자, 용언에 대해서 알아볼게. 자, 용언은 우리가 동사하고 형용사를 용언이라고 해. 자, 그런데 용언의 구조는 어간과 어미로 나뉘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동사를 예로 들어보자면, 자, 가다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가다, 가고, 가서, 가니 이와 같이 자, 가처럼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다, 고, 서, 니처럼 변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얘는 자, 변하지 않는 부분이지. 얘는 변하는 부분이지. 자, 이렇게 우리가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하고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한단 말이야. 자, 이 어간이란 뜻은 자, 말 어자에 말의 줄기가 되는 부분이고, 자, 어미는 자, 말의 꼬리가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꼬리 밑자를 쓰는 거고 줄기 간자를 쓰는 거야. 그래서 변하지 않는다, 자, 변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우리가 어미의 종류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가셨다라고 하는 자, 단어가 있다고 할 때, 자, 우리가 가다는 어간이지. 자, 다는 뭐지? 어미지. 얘도 어미인 거야. 얘가 어간이면 얘네 두 개는 어미란 말이야. 자, 근데 여기서 말의 제일 끝에 나와 있는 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말어미라고 해. 자, 어는 말어자라고 했지 아까. 그리고 얘는 끝말자야. 그래서 말의 끝에 있는 어미를 자, 어말어미라고 하고, 얘처럼 셔처럼 자, 다 앞에 있지. 자, 이런 거를 선어말어미라고 한단 말이야. 어미긴 어미인데 자, 어말어미 앞에 있다라고 해서 앞선자 써서 자, 선어말어미라고 해. 근데 셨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나뉘냐면, 자, 셨은 이렇게 구성돼 있어. 자, 시 더하기 엇. 얘가 줄여서 셨이 된 거거든. 자, 시라고 하는 거는 뭐야? 높임이고 엇은 시제지. 이처럼 자, 선어말 어미는 자, 높임 그리고 시제를 나타낼 수 있다. 이 정도 알고 있으면 되고, 자, 어말어미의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 자, 어말어미는 자, 문장을 종결하는 종결형 어미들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연결 어미들이 있는데 연결 어미는 보면 이제 문장을 연결하는 어미들이 있고 그 다음에 단어를 연결하는 단어 중에서 이제 용언, 자, 본용언과 자, 보조용언을 연결하는 보조적 연결어미라는 게 있어. 자, 얘를 연결하는 거를 이제 보조적 연결어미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돼. 자, 예를 들면 나는 밥을 먹어버렸다. 옷을 입어보았다. 나처럼 자, 얘가 실질적인 의미를 갖고 있고 얘는 여기서 뭐 휴지통에 버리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먹다라는 동작이 이 완료가 됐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조금 더 더해주지. 얘를 보조해준단 말이야. 의미를, 먹다의 의미를 보조해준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걸 이제 보조용언이라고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이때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하는 자, 본용언 먹다. 그다음에 버리다 보조용언을 연결하는 이 어가 자, 이렇게 보조적 연결 어미가 돼. 그 다음에 입어보다도 마찬가지지. 눈으로 보다의 의미가 아니지. 얘는 지금 뭐냐, 뭔가 시도의 의미를 가지면서 자, 입다의 의미를 지금 보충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 어도 자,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하는 이제 보조적 연결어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문장을 연결하는 어미에는 자, 대등이냐 종속이냐 이런 말을 쓰기도 해. 쓰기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말을 써. 자, 이 대등은 자, 문장과 문장이 그냥 나열 되는 형식이야. 그러니까 이 문장과 문장 사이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 예를 들어서 자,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었다. 비가 내린 거하고 바람이 분 거에는 별 상관관계가 없는 거야. 이렇게 비도 내리고 바람이 불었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별 의미 관계가 없는 문장들이 이렇게 대등하게 나열되어 있어. 얘네들 대등한 관계지. 종속은 자, 비가 내려서 땅이 젖었다 처럼 자, 비가 내렸기 때문에 땅이 젖은 거야. 자, 인과지. 문장 간의 관계가 의미가 있어. 얘 때문에 얘가 일어난 거야. 그래서 이게 종속적 관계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걸 종속적 연결어미라고 하고 얘는 대등적 연결어미라고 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자, 세 번째. 자, 전성어미가 나와. 자, 이 전성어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성격을 바꿔준다는 거야. 성격을 바꿔주는데 이 단원에서 너네가 알아야 되는 전성어미는 자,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있고 부사형 전성어미가 있어. 자, 용언인데 무슨 구실을 하게 해준다? 문장 속에서 관형사 역할을 해준다는 거야. 관형사는 뭐냐면 체언을 수식하는 애야. 자, 체언을 수식한다는 게, 자, 체언은 뭐냐면 명사, 대명사, 수사 같은 거. 자, 이런 게 이제 체언이고 이것들을 수식해주는 게 관형사형이야. 관형사야. 그리고 또 부사는 뭐를 주로 수식해주냐 하면 자, 용언을 주로 수식해줘. 자, 예를 들어 볼게. 나는 예쁜 자, 꽃을 보았다. 라고 했을 때, 자, 이 예쁜을 잘 봐, 얘들아. 자, 예쁜은 뭐지? 예쁘다지. 어간 예쁘에 니은이라고 하는 뭐가 왔어? 어미가 왔단 말이야. 근데 이 어미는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이 예쁘다가 꽃을 수식할 수 있도록 니은이 온 거지. 그치? 이게 꽃이 뭐야? 명사거든. 그래서 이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니은이 왔어. 그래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무슨 역할을 하게 된다? 관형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야. 여기 문장 속에서. 그래서 얘는 이때 니은은 관형사 형태로 성격을 바꿔준 어미다라고 해서 관형사형 전성어미라고 하는 거야. 뒤에 뭘 수식해주는지 보면 돼. 그 다음에 부사형 전성어미는 나는 자, 착하게 살래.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우리가 용언을 수식한다 그랬지? 자, 착하다는 원래 형용사인데, 자, 얘가 뭐를 수식하니? 용언, 동사 수식하지. 살래를 수식한단 말이야. 아, 용언을 수식해주네. 얘가 부사 구실을 하는구나. 그래서 이 살래를 수식하기 위해서 뭐가 붙었어? 개가 붙었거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냐면 용언을 수식해주는 자, 부사의 형태로 바꿔줬다라고 해서 부사형 전성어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부사형 전성어미, 얘는 뭐야? 뒤에 명사를 꾸미니까 얘는 관형사형 전성어미라는 거지. 자, 여기서 이제 어미의 종류를 우리가 공부를 했으니까 좀 잘 기억을 해놓으면 되겠지. 자, 어말어미의 종류에는 종결형 어미, 연결어미, 전성어미가 있다. 전성어미에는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있고 부사형 전성어미가 있고 명사형 전성어미 이런 것도 있지만, 자, 우리가 이번 과에서 다루는 거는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했고 뒤에 가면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게 될 거야.